아직이요? 네. 아직이래요.
너무 바람직하시네요. 영화관에서는 핸드폰을 꺼놔야죠. 네, 아니면 최소한 무음이라도, 그죠? 네, 우리는 기본 에티켓을 지키는 그런 어린이가 됩시다.
자, 이제 준비됐지요? 네, 그러면 오른쪽부터, 관객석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네?
관객석 중심으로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가겠습니다.
어.
네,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중앙 갈게요. 자, 중앙입니다. 자, 이제 왼쪽 가겠습니다. 자, 이제는 팬들과 함께하는 셀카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로건들 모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슬로건 들어주세요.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 아, 휴대폰 다 내려주세요. 슬로건만 들어주세요. 후레쉬 다 보입니다. 매니저님이 지금 잡고 있으세요. 자, 슬로건 들어주세요.
저희 포토그래퍼님 같이 찍어주세요. 네. 자, 중앙에서도 슬로건 보이게 한번 다시 찍겠습니다. 이 앞에 현수막이 있어요. 응원 현수막이. 그게 보이도록 찍겠습니다. 자, 배우님 셀카봉 저희 주시고요. 포토그래퍼님 한번 다시 찍어주세요. 감... 네, 네.
네, 그래도 우리 네, 기념사진은 이렇게 찍었네요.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뭔가 제대로 된 곳에서, 네, 또 뭔가 재밌는 걸 언제라뇨? <laughs> 갔다 와서 나.
<laughs> 알면서 짓궂게. 참. 네, 아무튼 네, 저 몸 몸 건강히 잘 다녀올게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들이 아프지 마시고요. 약속? 네. 그래야 뭐, 그래야 이렇게 또 찾아와 줄 거 아니에요. <laughs> 아프면 못 오잖아. 네. 그러면 난 또 그 막 빈자리가 신경 쓰일 거라고 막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정말로 고맙습니다. 여러분, 내가 사랑하는 거 알죠? 네. 진짜로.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자, 팬분들께서는 잠시 진정하시고요. <laughs> 네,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저희 못 나가는 거 알고 계시지요? 네.